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바울은 육에 속한 사람과 신령한 사람을 대조하며 말씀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관심은 세상적인 것입니다. 판단의 기준도 세상적인 가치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신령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신령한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고 마치 육에 속한 사람처럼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따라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1절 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지금까지의 논의에 따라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신령한 자들처럼 행동하지 않고 육적인 자들처럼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따르는 것을 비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을 육신에 속한 자로 대한다고 말씀하는데 그렇다면 어제 본문에서 언급한 성령이 없는 사람으로 대한다는 말씀일까요? 지금 1절에서 말하는 육신에 속한 자와 어제 본문인 2장 14절에서 말하는 육에 속한 사람은 다른 헬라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2장 14절에서 언급한 육에 속한 사람은 헬라어 푸시키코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생명의 호흡을 뜻하는 푸시케에서 파생된 형용사로 죄악된 상태 그대로 있는 구원 얻지 못한 상태의 자연인을 뜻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일들이 어리석게 보여서 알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 1절에 언급하고 있는 육신에 속한 자는 헬라어 사르키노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푸시키코스가 죄악된 자연인의 본성 그 자체를 나타낸다면 사르키노스는 자연인의 본성을 버리지 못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령이 없는 푸시키코스는 아니지만 여전히 육신에 속한 삶을 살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사르키노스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아직도 분별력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미숙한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먹일 때 밥이 아니라 우유를 먹였다고 표현합니다. 아직 밥을 먹을 수 없고 우유를 먹어야 하는 어린 아이와 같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그러한 상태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여전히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시기하며 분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 4절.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할 수 없고 육신에 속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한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데 그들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여기서 육신에 속한 자들을 영어 성경 NIV는 세상적인 사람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아직도 세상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을 따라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을 표준으로 삼지 않고 사람을 표준으로 삼고 사람의 기준대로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분쟁과 시기 상태를 언급합니다. 사람들은 나는 바울에게 혹은 나는 아볼로에게 라고 하면서 특정 지도자들의 이름 아래 자신을 과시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면서 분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라고 반문합니다. 이 표현을 직역하면 너희는 보통 사람이 아니냐가 됩니다. 영어 성경 NIV는 너희는 그저 사람이 아니냐라고 해석합니다. 이는 그들이 세상 사람의 차원을 넘어서지 못한 보통 사람들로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지도 세상의 기준에서 떠나지도 못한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당파를 지어 추종하는 인물들이 단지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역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5절에서 9절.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 성도들이 서로 당파를 지어 추종하는 바울이나 아볼로나 다 고린도 성도들이 믿음을 갖게 한 사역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사역자로 번역된 단어는 종 또는 돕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부름받은 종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역을 위해 부름받았는가 하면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식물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의 사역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라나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신 분은 바울도 아볼로도 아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10절에서 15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하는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바울은 사역을 건축에 비유하며 말씀합니다. 집을 건축할 때 그 기초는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은 사역자마다 각기 다른 일을 하지만 모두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신앙은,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잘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 다음 사역자들은 각자 자신의 특정한 재료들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날에 그 사역의 공적이 검증될 것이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거짓되고 헛된 공적들은 심판의 불에 타서 사라져버릴 것이고 이런 공적을 가진 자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역자의 공적이 심판의 불에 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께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자라야 하듯이 신앙도 자라야 합니다. 만일 어린아이가 잘 자라지 못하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여전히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직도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인간적인 욕망을 쫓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 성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성장과 성숙을 기대하듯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성숙한 성도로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신앙의 진보가 있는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